원피스 키자루피셜 자연계보다 희귀하다는 환수종 열매를 아시나요? 환수종 열매는 사람, 동물, 신화적인 모델인 열매입니다. 환수종 열매 탑 텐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십이 필름 레드에서 나온 파토입니다. 파토는 이름, 얼굴 모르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개개 열매 환수종 바케다누키 모델이며 파토는 팬이었지만 악마의 열매를 먹인 케이스입니다. 상대방의 기억을 구현화하여 환상을 만들어내는 것이 특징인데요. 생명체는 물론 자신의 몸까지 환상으로 만들어낼 수 있으며 생명체의 경우는 원본과 같은 기억과 능력까지 구현이 가능합니다. 해군 대장부터 사원까지 구현을 하였습니다. 같이 나오는 레드필드와 힘을 합치면 큰 역할을 할 수 있지만 파토 혼자서는 강함을 보이지는 않습니다. 다음 탑 나인 분노를 일으키는 얼굴과 행동을 하는 오로치입니다. 카이도우와 손을 잡으며 야가 빠진 모습을 보여주는 전형적인 밉상 캐릭터입니다. 일본 신화에 나오는 거대한 뱀 야마타노 오로치 모델의 악마의 열매를 먹었습니다. 이름과 악마의 열매 힘을 합치며 희귀하다는 악마의 열매 환수종을 먹었지만 본체가 워낙 약하여 빛을 보지 못한 악마의 열매 중 하나입니다. 코즈키 오뎅을 역적으로 몰며 처형시키는 상황으로 몰아갔으며 카이도우에 이어 사무라이들이 죽이고 싶어하는 인물 중 한 명이었습니다. 다음 탑 에잇 얼굴을 보면 알 수 있는 오니마루입니다. 환수종 사람사람 열매 모델 오운유도의 열매를 먹은 오니마루는 가면인지 얼굴인지 모를 모습으로 등장하였으며 조로와 싸움에서 빈틈을 외치며 조로의 어깨를 뚫어버리는 장면을 보여주었습니다. 십삼 년간 전쟁을 위해 무기를 모았으며 이후 전쟁에 도움이 되지만 잠깐 등장하는 캐릭터로 사람들이 잘 기억 못하는 인물입니다. 다음 탑 세븐 초승달 헌터 카타리나 데본입니다. 개개 열매 환수종 구미호를 먹은 데본은 검은 수염 해적단의 간부입니다. 생김새는 부록을 넘겨 보이는 외모를 가졌지만 삼십 대입니다. 우솝과 같은 코를 가지고 있으며 못생긴 게 특징입니다. 임펠다운 레벨 육에서 탈옥한 죄수 중 검은 수염이 선택한 인물이며 구미호 열매의 능력은 자세하게 나온 적은 없으나 얼마 전 행콕과의 전투에서 바로 돌로 변해버리며 큰 비중을 차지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미녀들의 목을 컬렉션으로 모으는 취미가 있으며 행콕의 목도 노렸으나 역으로 당하고 맙니다. 다음 탑 식스 카이도우의 딸 겸 아들인 야마토입니다. 야마토는 개개 열매 환수종 모델 오코치 노마카미를 먹은 인물로 일본 신화의 최상위 늑대를 모델로 한 환수종 열매입니다. 동물형, 인수형으로 모두 변신이 가능하며 카이도우의 기술인 뇌명팔괘도 사용을 합니다. 자연계와 같은 특별한 능력은 없으나 신체를 강화하는 능력이라고 생각됩니다.
에이스와 루피와 모두 인연이 있으며 자신을 오뎅이라고 생각하는 인물입니다. 어릴 적 학대 때문인지 정신연령이 낮은 듯한 모습도 보이며 여자판 루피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다음 탑파이브 흰수염 열매 이번 대대장 불사조 마르코입니다. 세세 열매 불사조 모델은 말 그대로 죽지 않고 부활을 할 수 있으며 해루석 때문에 일반 몸에서 당한 상처도 능력을 다시 사용할 수 있으면 회복이 가능한 능력이 매우 좋은 악마의 열매입니다. 하지만 데미지는 본체에 조금씩 축적이 되는 거로 보이며 패기 능력치에 따라 회복력에 한계치도 있다고 보여집니다. 실제 흰수염과 에이스의 장례식에서 마르코는 붕대를 한 모습으로 완전한 회복을 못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회복에는 매우 뛰어난 능력이라고 볼 수 있지만 막상 공격에서는 큰 능력은 없는 게 단점이네요. 다음 탑포 패트릭 레드필드입니다. 박쥐박쥐 열매 환수종 모델 뱀파이어를 먹은 캐릭터인데요. 이름만 들으면 이게 누구야 하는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레드필드는 기존 스토리에 아예 등장을 하지 않는 인물입니다. 원피스 얼리미티드 월드 알에서만 나오는 인물이나 외모와는 다르게 해군 원수 센고쿠는 레드필드를 흰수염, 거프와 일 대일로 싸울 수 있는 인물이라고 얘기하였습니다. 이 열매는 뱀파이어라는 모델답게 다른 사람의 생명력을 빼앗아 그만큼 젊어질 수 있습니다. 어찌 보면 빅맘의 소울소울 열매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지만 빅맘은 다른 사람, 물체의 수명을 컨트롤하는 반면 이 열매는 다른 사람의 생명을 얻어 자신의 수명을 연장하며 젊어질 수 있는 열매라는 차이가 있습니다. 횟수도 제한이 없으며 수명을 빼앗긴 상대방은 늙어지게 됩니다. 로우의 불로불사 수술 대신 타인의 수명으로 셀프 영생을 얻을 수 있는 무서운 열매입니다. 다음 탑쓰리 전 해군 원수 센고쿠입니다. 사람 사람 열매 모델 데블을 먹은 능력자로 해군 전설 몽키 디 거프와 절친한 사이이자 선의의 라이벌 관계입니다. 흰수염의 흔들흔들 열매의 충격파처럼 손바닥에서 강력한 충격파를 내보내며 공격이 가능합니다. 일본 나라 자체가 신화적인 요소가 많으며 부처를 뜻하는 이 열매는 정산전쟁에서 검은 수염 일당도 충격파 한 방에 큰 충격을 준 모습을 보여줍니다. 센고쿠의 경우 열매의 능력보다 거프와 같이 기본적인 전투력과 패기의 활용으로 환수종 데블 열매 능력이 더욱 극대화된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탑투 전 사왕 카이도우입니다. 물고기 물고기 열매 모델 청룡을 먹은 카이도우는 용으로 변신이 가능하며 이 열매는 빅맘이 록스디 지백 해적단인 시절 주었다는 추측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빅맘은 평생 갚아도 모자랄 은혜를 잊지 않았냐며 카이도우를 나무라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용용 열매가 아닌 왜 물고기 물고기 열매로 분류가 되었을까요? 일본에서는 물고기 잉어가 폭포를 역류하여 하늘로 날아가 용으로 변한다는 설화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이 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용으로 변한 카이도우는 해왕류를 넘어설 정도의 크기를 보여주며 구름을 잡고 하늘을 날 수 있는 능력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입에서는 화염을 발사하는 브레스 공격을 보여줍니다. 이 열매가 사기적인 건 베가펑크가 카이도우 샘플을 채취하여 만든 인조 악마의 열매에서도 보여주는데요. 이 열매를 먹은 모모노스케가 신체만 성장하였음에도 화염 브레스와 하늘을 나는 모습을 보여주며 열매 자체 능력이 매우 뛰어난 것임이 밝혀졌습니다. 거기에 카이도우는 신체적인 강함까지 더해져 사왕 자리에 오래 머무르고 있었습니다. 다음 탑원 신사왕으로 오른 밀짚모자 루피입니다. 고무고무 능력자로 소개된 루피의 열매는 사실 사람사람 열매 환수종 모델 니카의 열매이며 이 열매는 태양신의 힘이 깃들어 있는 열매입니다. 이 열매를 쫓기 위해 세계정부 오로성이 회수를 시도했으나 그들의 손에 들어가지 않았으며 씨피나인이 운송 중이던 열매를 빨간머리 샹크스가 찾아옵니다. 그리고 샹크스와 인연이 있는 루피가 이 열매를 먹게 되었습니다. 고무고무 열매로 알고 있던 이 열매는 세계정부가 열매의 특성을 감추기 위해 등재를 한 것으로 보이며 루피는 기어이 삼, 사까지 계속 발전시키다 카이도우와 싸움에서 죽기 직전 이 열매 본래 능력인 기어우 니카의 모습을 발동하게 됩니다. 태양의 신과 같은 모습으로 카이도우를 압도하며 결국 신사왕의 자리까지 오르게 됩니다. 하지만 기존 고무고무 열매에서 환수종 니카의 열매가 되기까지 억지적인 요소가 많았다는 비평글들도 많으며 엔딩 스토리가 무난하게 갈 것으로 생각한 오다 작가가 급조하여 모델 니카로 변경하였다는 얘기들도 나돌고 있습니다. 이 정도로 세계 정부의 위협이 될 만한 열매라면 디의 일족인 것과 고무고무 열매, 니카의 열매를 먹은 루피를 이렇게까지 왜 놔두었냐는 말들이 많습니다. 어찌되었건 이 열매는 현재 최고의 환수종 열매라고 볼 수 있으며 세계정부, 이무를 위협할 거대한 능력 중 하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